구월 이십오일 우리 소그룹 교재 나누는 시간입니다. 본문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고요. 주제는 너희 믿음을 확증하라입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는 그 믿음을 새롭게 해야 했습니다. 공동체 안에 바울을 비방하는 자들, 또 거짓 사도들의 가르침에 미혹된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엄격하게 권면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새로워져야 하는 이유는 그들 안에 죽은 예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뜻대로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 교회와 여러분 공동체에는 생명력이 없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 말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본문 연구 첫 번째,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부여한 과제는 무엇입니까? 오 절 보시면요. 믿음 안에 있는지 스스로 시험해보고 확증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바울의 사도직에 대해서 냉철하게 시험, 시험하고 확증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바울에 대해서는 이렇게 시험하고 확증을 아주 철저하게 했는데 본인 스스로에게는 시험이나 확증을 하지 않았던 것, 그게 문제였습니다. 요즘에 많이 쓰는 단어, 내로남불이죠. 오 절에 보시면 이 시험하고란 뜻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습관적인 이 동작을 의미합니다. 즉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매 순간 타인에게 어, 저 집사님 왜 저래? 아, 저 권사님 왜 저래? 저 목사님 왜 저래? 여러분, 이런 잣대가 아니라요. 우리 스스로에게 아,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걸까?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검증하고 확증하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고린도 교회에게만 부여된 과제가 아니라 오늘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부여된 과제입니다. 여러분, 매 순간 하나님 말씀으로 시험하고 확증을 타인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먼저 해보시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고린도 교회가 믿음 안에서 회개하고 새로워져야 하는 동력은 무엇입니까? 우리 삼 절과 사 절에 보시면요.
우리의 연약한 모습 속에 살아계시는 주님의 부활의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이 돈으로 해결되는 것이 제일 쉽다. 그렇습니다. 돈으로 해결되는 것이 사실 제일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의 문제, 돈이 수억에서도 해결할 수가 없죠. 하지만 여러분, 건강하면 수억을 얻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세상에서 특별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 바로 죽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 사건이 바로 그렇습니다. 부활의 사건입니다. 죽음도 이긴 부활의 이 능력이 그 어떤 문제라도, 그 어떤 우리의 연약함이라도 분명히 해결할 수 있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 안의 믿음의 문제, 여러분이 새로워져야 할 문제의 원동력도 바로 부활임을 사도 바울은 지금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을 경험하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우리 인생을 꽉 잡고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갖고 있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이런 구절을 보시면요, 성도들과 교회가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온전하게 되다, 헬라 원어로 찾아보니까요, 정비하다, 바로잡다라는 뜻입니다. 성도들이 말씀 앞에서 스스로를 늘 정비하고 바로 잡아야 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 이것이 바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그 교회를 향한 큰 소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오늘 소그룹 제목 보시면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믿음을 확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다, 어, 우리 성도님이 믿음이 있다, 어떻게 여러분 확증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늘 우리 스스로를 정비하고 말씀 앞에서 바로 세우는 것, 바로 잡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하게 되는 성도의 신앙생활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장 기초적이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멀리 해야 합니까? 가까이 해야 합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 앞에서 이번 주 살아가실 때 늘 스스로를 정비하시고 스스로를 바로 잡아서 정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저분, 저 성도님 믿음 있다, 이런 확증을 받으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